안녕하세요 구기커플이라는 채널을 운영중인 김경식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혼자 영상을 키게된 이유는 최근에 저희에 대해 생긴 논란들에 대해 뒤늦게나마 해명 아닌 해명을 해야될 것 같아서 이렇게 크립코 없이 혼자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 현재 각종 커뮤니티에 경찰서에서 조사받고 있는 제 사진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인데 음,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사진은 제가 맞습니다 2021년 5월쯤 인스타그램으로 한 통의 연락을 받게 됐습니다 한 여성분께서 만남을 원하신다는 연락을 주셨는데 음, 그때 제가 그래서 그 영화가 언제 개봉하는데? 12월 9일 개봉입니다 그래? 김영식이 나오는 영화가 볼레티비 초이스와 시즌 오리지널도 볼수 있다는 거지? 네, 맞습니다. 근데 무슨 역할이야? 아이돌? <laughs> 아이돌 아니야? 왕자왕자 아니야? 그럼! 저는 뭐, 변태. 뭐! 이 사람은 누구야? 한나제야, 엄마? 김영식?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물레타서 얼굴 확인도 안될 거예요. 김현희씨 몸에 상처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 놀라운 수사력으로 아내나 빨리 찾아주십시오. 그후기 한국의 경찰의 마크. が準備が終わって、トイレに行ってるんですけど怪しい役なので、緊張したピョンシックを楽しみにしていたいと思いますいやー、ベルですねうんいいよ,よ,てよちょっと緊張があるこんにちよ、クリコです 警察署みたいなこところに来たんですけど映画のたために作られた現場ですで、すち,ちゃ緊んしていますゅくんがもうリハーサルとかをやっちゃってて今カメラテストとかに入っているので私が中まで入れないんですけどこの現場の中にあるトラックとかケータリングがめちゃくちゃこだわってて。 見てほしい。本当にかわいいど見てほしい主演女優さんのなんかコーヒーのやつこれは出演者さんしか飲めないクッキーにシールが貼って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トいジョボロストよ、ね、タイジョボロストよプロは忘れない <laughs> なん映画は初めてだからどんなお肉でそれをするかも知らない <laughs> なるほどですね終わったら何が食べたいですか終わったら一番食べたいものはクリコの口嬉 <laughs> しいな